만약에 여러분의 자녀에게 직업을 갖다가 미래를 어떻게 이야기한다면 의사, 변호사 이런 것들은 아닐 수 있어요. 그것은 앞으로 기계와 컴퓨터가 대치를 해 나갈 겁니다. 그 기계를 만들 사람들, 그 기계와 인간의 뇌를 연구하는 연구들이 남아있고 지구를 벗어난 또 다른 연구가 남아있는 거죠. 저 은하라는 거는 저 안에 별이 1,000억 개에서 3,000억 개 정도가 들어있죠. 뇌에 한쪽씩 쉬는 거예요. 뇌가 좌뇌와 우뇌가 있잖아요. 그러면 일단 좌뇌가 쉽니다. 좌뇌가 쉬는 동안에 우뇌가 활동해요.
그리고 공무원들이 주로 강의 듣는 거는 실무적인 거나 일반 사회 변화 같은 것을 주로 많이 들었는데, 과학이나 이런 뭐 인간의 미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들어본 적이 없는 생소한 분야인 것 같아서 새로운 어떤 지식을 얻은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감성을 자극하는 직무교육도 좋지만은 우리가 감성을 자극하는 교육이 있었으면은 앞으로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를 통해서 우리 공무원들이 보다 더 시민과 함께하는 그런 좋은 교육이 되었으면, 좋은 교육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창조학교.